안녕하세요 첼시 팬 여러분, 안크티비입니다. 오늘은 웨스트햄전을 보면서 센터백, 풀백 되게 안 좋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뭐 풀백은 뭐 알론소, 에메르송이 계속해서 보여줬기 때문에 안 좋다는 걸 알고 계셨겠지만 루디거의 폼이 다운돼 있고 텐센의 폼이 많이 다운돼 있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아, 폼 자체가 올라오지 않는다면 센터백 영입까지는 고려해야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센터백 링크는 무엇이 있고 풀백 링크는 무엇이 있는지 어, 계속해서 알아봤습니다. 안크티비에서도. 근데 이제 링크가 나지 않아도 영입이 될 만한 선수들은 혹시 있는가? 첼시와, 첼시와 아주 옅은 링크라도 나든가 아니면 어, buyout이 있고 실제로 이제 뭐 이적설이 돌고 있기 때문에 영입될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 같은 경우에는 호세가야인데요. 실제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호세가야 같은 경우에는 링크가 난 적도 있고 제가 한번 추천드린 적도 있을 정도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풀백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좋아하는 풀백이라고 해서 무조건 칭찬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장단점을 간략하게 보자 그러면, 일단 장점부터 보자 그러면 어, 활동량이 좋고 체력이 좋고 성실하게 플레이를 해주는 선수입니다. 전체적으로 공격적으로 이제 접근했을 때는 공격수 출신이었기 때문에 공격적인 능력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뭐 드리블이라든지 킥력이라든지 크로스라든지 음, 기본적으로 그런 능력들이 탑재되어 있는 선수고, 어, 발렌시아의 부동의 주전입니다. 올 시즌도 리그에서만 이십사 경기 나오면서 부동의 주전을 차지하고 있고 나이도 적당한 나이대여서 어, 전체적으로 램파드 감독이 추구하는 굉장히 공격적이고 오버래핑되는 수적 우위를 가져가주면서 공격의 질을 올려주는 그런 선수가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 놓고 보시면 비싼 buyout 일억 유로가 넘거든요. 그리고 발렌시아가 팔 마음이 크게 없고 링크도 크게 나지 않는다라는 거. 첼시와는 이제 겨울에 링크 났다가 완전히 죽어버린 상태고요. 잔부상이 좀 많습니다. 어, 실제로 지금 같은 경우에도 햄스트링 부상으로 올 시즌 시즌 아웃이 되냐 마냐 이런 얘기를 듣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잔부상, 큰 부상을 좀 시달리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 솔직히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단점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로빈 고젠스인데요. 이 선수도 한번 다뤄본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링크가 나기도 했고 파살리치 딜에 이렇게 스왑 딜처럼 되는 것이 아니냐는 기사도 날 정도로 어, 첼시와 링크가 아예 없던 선수는 아닙니다. 백팔십삼 센티미터의 풀백치고는 큰 키로 제공권을 어느 정도 확보해 줄 수 있고 거기에 주력까지 어느 정도 준수하게 갖춘 선수입니다. 어, 공격적으로 올라갔을 땐 가히 유럽 탑급의 선수라고 보셔도 됩니다. 리그에서만 여덟 골 사 도움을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이제 득점 포인트를 올려주는 선수입니다. 공격 포인트, 득점 포인트를 올려주는 선수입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고젠스는 이제 램파드 감독이 공격적인 축구를 원할 때 굉장히 좋은 선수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피지컬이 좋다 보니까 뭐 수비 시에도 좋고 위치 선정이 좋은 선수거든요. 어, 수비 시에도 위치 선정이 좋아서 뭐 길목을 막는다든가 끊어주는 것도 좋고, 공격 시에도 어, 여덟 골 사 도움이 증명하듯이 위치 선정과 킥력, 크로스가 꽤 좋은 선수입니다. 단점으로 거론되는 것은 이제 역시 쓰리백 한정으로 좋은 선수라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포백을 못 쓰는 것까지는 아닌데 알론소처럼 쓰리백에 썼을 때 빛을 발하는 선수라는 그런 장점이자 단점이 있기 때문에 램파드 감독이 쓰리백에 여전히 마음이 없고 포백을 그대로 다음 시즌에도 가져갈 생각이라 그러면 고젠스는 그 부분에선 조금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다만 지금 거론될 풀백 중에는 가장 저렴할 수가 있습니다. 뭐 실제로 거론되는 금액이 이천만 유로에서 삼천만 유로 사이이기 때문에 그 넘어도 될 수 있지만 칠웰이나 뭐 이피엘에서 디뉴 뭐 이런 선수가 거론되는 금액보다는 많이 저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게다가 링크가 없었으면 모르겠는데 겨울에 우리랑 조금 링크가 낮기 때문에 현실적인 대안으로 로빈 고젠스는 어떨지 그런 생각까지 해봤습니다. 다음은 테오 에르난데스인데요. 이 선수는 링크가 거의 없습니다. 아니, 없다고 보셔도 돼요. 제가 뭐 모든 전세계 링크를 다 뒤져본 거는 아니기 때문에 어딘가에선 링크가 났을 수는 있지만 첼시를 뭐 이른바 유력 언론지나 유력 기자들 사이에서는 나오는 이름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테오를 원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셔서 테오 에르난데스를 제가 알아보니까 이 선수가 약간 어, 공격적인 전진, 그러니까 볼을 몰고 전진하는 거에 되게 자신감이 있다라는 걸 영상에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일단 본인 자체가 피지컬적으로 측면 자원, 그러니까 측면 풀백 자원 치고는 피지컬이 굉장히 좋다라는 걸 인지를 하고 있고 드리블 발밑이 좋고 스피드가 되다 보니까 이 선수가 적극적으로 올라가고 오버래핑을 하고 크로스를 올리는 장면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즉 공격적인 재능에서는 굉장히 만개를 하기 시작하는 그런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망해가는 밀란의 유일한 희망이라고 불릴 정도니까요. 게다가 뭐 그 공격력 부재를 겪고 있는 밀란에서 그나마 공격 포인트를 많이 쌓고 있는 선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아, 밀란 입장에선 포기하기 어렵겠지만 선수가 더 큰 야망이 있거나 이런 식이라면 밀란이 잡기에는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선수 자체가 뭐 비싼 금액에 나올 수는 있습니다. 밀란이 뭐 밀란 선수 중에서도 귀한 선수기 때문에 거기다 귀한 포지션이잖아요. 그러니까 비싸게 나올 수는 있지만 밀란이 선수가 떠나려고 마음을 먹었을 때 잡기는 어려울 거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이 선수의 단점은 수비 문제인 것 같아요. 수비 시에 잔실수가 좀 많다고 하고 어, 선수가 또 적극적으로 올라가는 선수다 보니까 어, 그런 선수들이 많이 드러내는 단점, 어, 수비 뒷공간이 좀 많이 생기는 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거는 만약에 센터백이 보강이 되고 테오를 데리고 와서 테오를 공격적으로 쓸 것이다. 아스필리쿠에타 같은 어, 수비적으로 뛰어난 풀백도 있기 때문에 센터백이 어느 정도 고루 갖춰진다 그러면 테오는 굉장히 좋은 옵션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확한 금액을 보셔야겠죠. 파리 생제르맹하고 거래가 이제 그런 기사가 났는데 거기서 밀란이 고수했던 금액이 오천만 유로입니다. 거래를 해봐야 정확한 가격을 알겠지만 그래도 칠웰보다는 저렴한 가격일 거라는 게 어, 제 생각입니다. 어, 이 선수도 링크가 나는 선수는 아닌데 많이들 말씀해 주세요. 레길론이라는 선수인데 어, 레알과는 일단 거래가 많았고 아자르부터 출발해서 어, 실제로 가시적인 거래, 모라타부터 시작해서 아자르 뭐 이런 식으로 가시적인 거래가 좀 있었기 때문에 어, 레알과의 거래가 전혀 요원한 얘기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거래가 가능할 것 같아요. 왜냐면 멘디와 마르셀로가 이미 있고 지단이 레길론을 적극적으로 중용한다는 그런 뉘앙스를 흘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선수가 출전 보장을 받으려 그러면 가장 빈약한 포지션, 첼시에서 가장 빈약한 포지션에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그렇게 큰 금액을 들여서 어, 영입할 것 같지 않고 실제 고젠스보다 조금 비싼 수준, 그 정도 될 것 같아서 어, 레길론, 레길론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대안으로 거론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선수들보다는 공격력이 조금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앞서 말씀드린 선수들이 공격력이 특화된 선수들이고 좋은 풀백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선수는 좀 떨어질 수 있지만 장점은 수비입니다. 수비 시에는 굉장히 좋은 퀄리티를 내주고 있는 선수라고 하기 때문에 어, 괜찮은 그 공격적, 아, 수비적 퀄리티를 낼 수 있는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공격적으로 나쁘냐? 그렇진 않습니다. 특히 공을 몰고 나가는, 공을 이제 소유한 채로 이렇게 몰고 나가는 전진성에서는 굉장히 좋은 선수라고 하고 점점 점점 공격적 능력이 발달해 나가고 있는 선수라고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선수도 공수에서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는 재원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라리가에서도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요. 제 추측이긴 하지만 레알 마드리드가 이제 자금을 모아야 되고 이번 사태도 그렇고 뭐 더 나은 보강을 위해서는 레알도 어느 정도 자금을 세이브해야 되기 때문에 어, 멘디를, 멘디와 마르셀로 체제를 그대로 가져갈 거라 그러면 어, 레갈, 레길론을 판매할 것 같아서 한 사천만 유로 정도 되지 않을까. 그 아래가 될 수도 있고 그 위가 될 수도 있지만 한 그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케 같은 경우에는 가장 현실적인, 지금 뭐 센터백, 풀백을 통틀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대안 중에 가장 현실적일 수 있습니다. buyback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빨리 결정을 해야 됩니다. 올 여름까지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어, buyback을 할 거면 빨리 결정을 해야 되고, 어, 첼시가 만약에 그 결정을 하지 않아도 본머스가 만약에 강등이 된다 그러면 buyback으로 설정한 금액보다는 낮게 데려올 수도 있습니다. 선수 자체의 장점으로 보면 축구 지능이 높습니다. 멀티성도 있고 어, 뭐 측면도 쓸 수 있고 중앙도 쓸 수 있고 수비형 미드필더도 쓸 수 있는 어, 좀 다재다능한 느낌이고 축구 지능이 높아서 먼저 길목을 막는다든가 간결하게 공만 건드리는 약간 지능적인 플레이에 능한 선수입니다. 특히 측면 커버, 어, 이게 윙어가 들어오고 있을 때 만약에 풀백이 뚫리거나 풀백이 이제 공간을 내어줬을 때 이 측면 커버에 굉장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알론소가 공백을 좀 낸다든가 아니면 램파드 축구에서 풀백을 이렇게 올려놨을 시에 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키가 큰 편은 아니지만 제공권에서 크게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있고 어떤 면에선 좋다는 평가까지 받고 있기 때문에요. 그런 문제는 크게 드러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거를 이렇게 뒤집어 보면 다 단점이 됩니다. 출난 것이 크게 없다라는 거죠. 어, 중위권에서 잘 먹히지만 빅클럽으로 오기에는 조금 어려운 감이 있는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케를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빅클럽에서 잘 되는 특징들의 유형이 고루고루 다 잘합니다. 고루고루 다 잘하지만 자신의 비장의 카드가 하나 있다든지 다 평범하긴 하지만 딱 수비 시 아니면 딱 공격 시에 내가 이런 재능이 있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에메르송하고 알론소를 볼게요. 에메르송과 알론소를 고르라 그러면 대부분 알론소를 고르실 겁니다. 그 이유는 에메르송도 못하고 알론소도 못하지만 알론소는 쓰리백에서 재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에메르송은 애매한 거죠. 말 그대로 이렇게 특출난 무언가가 평범하더라도 하나 있어야 되는데 아케는 제공권 말씀드리면 뭐 제공권을 커버할 능력이 있다 그래도 제공권에 장점을 주는 선수가 아니고 뭐 멀티가 된다고 해도 측면에선 크로스가 아쉽고 공격적으로 이렇게 오버래핑하는 게 아쉽고 측면 잘 사용 안 하고요. 센터백으로는 수비 능력이 엄청나다고 느낄 정도도 아니고 빌드업이 진짜 엄청나다고 느낄 정도가 아니어서 어, 아스필리쿠에타를 한번 예로 든 적이 있습니다. 이쪽에 세우든 이쪽에 세우든 이쪽에 세우든 우승도 해봤고 자신이 가져가는 장점도 있었다. 하지만 아케는 그런 과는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 우파메카노를 설명할 때는 뭔가 아쉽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왜냐? 키가 큰 편이 아니고 어, 파이터형에 가깝기 때문에 빌드업이 되기는 하지만 파이터형에 가깝기 때문에 그 당시엔 루디거가 건재했기 때문에 루디거의 짝으로 커맨더형, 뭐 덩크가 됐든 뭐 이런 식으로 커맨더형이 와서 좀 전체적인 조합의 밸런스를 맞춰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뭐 이런 식이라면은 우파메카노가 와서 빌드업이라도 잘 되는 파이터형 축구로 좀 끊어주는, 뒤에서 약간 쓸어주는 게 좋거든요. 우파메카노가 약간 버텨주고 쓸어주는 게 좋기 때문에 그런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들고 있습니다. 좀 점점 평가가 달라지는 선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선수의 장점은 베르너의 말을 인용하겠습니다. 베르너가 나 이렇게 빠른 센터백 본 적이 없다, 정말 빠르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수비가 진짜 빠릅니다. 아, 이렇게 빠르게 들어오고 주력이 좋다 보니까 그, 그 얘기는 수비 커버 좋고 이렇게 뭐 공격 가담했다가 복귀하는 거 빠르고 어, 이 수비 이제 뒷공간 커버 좋고 이런 식으로 장점이 많아지고 빌드업에서 패스 정확도가 구십 퍼센트가 넘을 정도로 패스에 뭐 롱패스가 됐든 숏패스가 됐든 빌드업의 재능을 보이는 선수입니다. 즉 늘 후방 빌드업으로 고생했던 첼시에 정말 많은 플러스가 될 수 있는 선수인 거죠. 베르너가 들어올 때 또 이렇게 같이 들어오는 양상으로 들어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이프치히에겐 좀 미안하지만 고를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어, 아, 우파메카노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어서 라이스를 얘기 드리자면 라이스 우파메카노 물론 불가능합니다. 센터백 둘을 갈아치운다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지만 이 둘이 영입되면 조합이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어, 라이스는 좀 빌드업에서 아쉬운 감이 있거든요. 투박하고 좀 거칠다 그래야 되나요? 패스가 받기 좀 매끄럽지 않게 주는 그런 맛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투박하지만 이 수미로 뛸 때도, 수비형 미드필더로 뛸 때도 웨스트햄 내려와서 좀 오더하고 아, 좀 전체적으로 조율 보는 commander형의 모습을 좀 보여줬고, 실제로 수비수 출신이기 때문에 이 둘의 조합을 세운다 그러면 아, 조금 괜찮지 않을까. 넓은 방에, 넓은 범위를 커버하는 우파메카노와 어, 전체적으로 수비를 컨트롤하는 라이스가 같이 있다 그러면 조합이 괜찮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식의 장점이 있는데 결국에 현실적인 대안은 주마가 됐던 루디거가 됐든 라이스를 짝으로 가야 될 거로 보여집니다. 어, 게다가 웨스트햄전에서 꼭 라이스 때문은 아니지만 이 피지컬적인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걸 많이 보여줬는데, 맨마킹과 어느 정도 피지컬을 갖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장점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어, 저는 이제 센터백에서는 어느 정도 라이스도 충분히 그런 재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아, 몇몇 선수가 있습니다. 뭐 루카디뉴도 있고 쿠쿠렐라도 있고 어, 후뱅 다이스도 있는데, 루카디뉴 먼저 보자 그러면 루카디뉴는 절대 칠 엘보다 쌀 수가 없습니다. 에버튼이 상대고 루카쿠 딜만 보셔도 루카디뉴는 절대 칠 엘보다 쌀 수는 없습니다. 어, 루카디뉴가 칠 엘보다 좋은 폼을 많이 보여줬고 이피엘에서 어, 루카디뉴가 어떤 면에서는 램파드 축구에 더 부합하는 모습도 많이 보여줬거든요. 하지만 어, 에버튼이 첼시로 팔 때 어, 절대 레스터보다 싼 가격에 넘긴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어, 램파드 감독이 지금 디뉴를 그 적극적으로 원한다라는 뉘앙스도 흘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루카디뉴는 대안이 될 수는 있습니다. 실제로 링크가 조금씩 조금씩 나고는 있지만 어, 루카디뉴가 칠 회를 칠 엘보다 싸게 들어오는 대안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칠 엘보다는 쌀만한 대안들을 좀 찾은 거고요. 음, 센터백 같은 경우엔 뭐 아케, 우파메카노, 라이스 정도를 알아봤는데 어, 뭐 쿨리발리도 있고 후뱅 다이스도 있고 뭐 이런 식이지만 어, 조금 현실성에 가까운, 우파메카노는 실제로 뮌헨도 영입하려고 그러고 뭐 맨체스터 형제들도 영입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매물로 나와 있는 선수고요. 라이스는 실제로 우리랑 엮이고 있고 아케는 buyback이 있기 때문에 요 정도를 알아봤습니다. 더 많은 선수들이 있겠지만 어, 오늘 영상에서는 요 정도를 알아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중에서 제가 바라는 선수를 뽑아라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테오 에르난데스와 우파메카노를 뽑겠습니다. 테오가 조금 공격적으로 전진하는 능력, 볼을 몰고 전진하는 능력도 좋고, 에이씨 밀란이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테오가 떠나는 걸 막기가 어려운 형편이고, 어, 테오가 올라가서 만약에 뒷공간이 많이 빈다 그러면 수비 범위가 넓은, 그리고 주력이 빠른, 커버 능력이 빠른 어, 우파메카노가 커버해주는 그런 모습을 생각해봤습니다.
어, 거기다 암파두의 복귀도 있고요. 토모리도 있고 크리스텐센도 있으니까 뭐 전체적 루디거도 있고 전체적인 조합을 한번 맞춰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웨스트햄전 이후로 수비의 영입의 중요도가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웨스트햄전의 수비를 너무 많이 실망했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수비 영입에 좀 박차를 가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런 생각으로 수비 매물은 뭐가 있고 현실적인 수비 매물은 어떤 것들이 있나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